머리 쪽 위협구에 욕설까지 김건우 선수의 행동에 팬들은 분노했고 커뮤니티는 밤새 들끓었죠. 그런데 다음날 김건우가 삼성 선수단을 직접 찾아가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이 장면을 지켜본 박진만 감독은 예상 밖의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사월 삼십일 충격적인 장면이 나왔죠. 야구를 모르더라도 더더욱 눈을 떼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경기는 그냥 야구 경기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플레이가 아니라 팬들의 감정을 한껏 자극한 논란이 터져버렸거든요. 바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젊은 투수 김건우 선수의 이야기였는데요. 경기는 십일 회 연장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이었고 에스에스지와 삼성 두 팀 모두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연장 십일 회 초에 터졌죠. 투아웃 상황에서 삼성의 간판 타자 구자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고 마운드에는 김건우 선수가 있었죠. 그런데 던지는 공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공의 방향이 계속해서 머리 쪽으로 향하면서 삼성 팬들도 해설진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은 긴장감이 확 올라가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첫 번째 공은 우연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다음 공까지 비슷한 코스로 날아가니까 이건 좀 아닌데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타자 입장에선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더 큰 논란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김건우 선수가 다음 타자 디아즈를 삼진으로 잡아냈을 때 갑자기 마운드에서 큰 소리를 지르며 욕설을 내뱉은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고스란히 잡힌 건데요. 그 장면이 화면에 나오자마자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난리가 났죠. 저거 누구한테 한 거냐? 고의로 맞히려고 한 거 아니냐? 저건 사과해야 한다. 수많은 추측과 비판 그리고 감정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야구라는 스포츠가 감정이 실릴 수밖에 없는 경기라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투수가 중요한 순간에 포효하거나 투구 후 감정을 표출하는 건 흔히 있는 장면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이번 상황은 달랐습니다. 공이 머리 쪽으로 연달아 날아간 뒤에 욕설까지 겹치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의성이 의심될 수밖에 없었고 무엇보다 상대는 삼성이었고 상황은 연장전 그리고 경기의 분수령이 되는 중요한 이닝이었기 때문에 팬들 입장에선 민감할 수밖에 없었죠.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라운드에서 일어난 몇 초의 행동만으로도 때로는 한 시즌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선수의 커리어에 길게 그림자를 드리우기도 한다는 걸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논란이 벌어진 바로 다음날 김건우 선수가 삼성 선수단을 직접 찾아가 고개를 숙이고 사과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구단에서 대신 해명문을 올린 것도 아니고 감독이나 코치가 중재에 나선 것도 아닙니다. 에스에스지의 베테랑이자 주장인 김광현 선수가 김건우를 데리고 삼성 더그아웃을 직접 찾아간 건데요. 그리고 김건우는 구자욱 선수에게 직접 눈을 마주치며 사과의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김광현은 삼성 박진만 감독을 따로 만나 고개를 숙였다고 전해지는데요. 근데 박진만 감독은 예상 밖의 반응을 보였죠. 하지만 위협을 느꼈을 선수들에게는 기억에 계속 남아있을 겁니다. 과연 삼성 선수단은 그 사과를 진심으로 받아들였을까요? 이 일련의 행동은 단순히 해프닝 처리가 아닌 팀과 선수의 진심 어린 수습 노력으로 받아들여졌고 현장 분위기도 조금은 누그러졌을 것으로 보이죠. 물론 팬들의 감정이 단숨에 가라앉진 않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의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고 그 뒤에 어떤 진심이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한편 주장이 동행해준다는 건 단순한 동행이 아니고 팀 차원에서 이 문제를 얼마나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김광현 선수가 나섰다는 것 자체가 후배의 행동을 그냥 넘기지 않고 책임감을 가지고 사과를 주도했다는 뜻으로도 읽히는 부분도 있죠. 그런데 삼성의 주전 선수들이 이탈할 수도 있는데 위협적 투구를 한 이 선수에게 보인 박진만 감독이 예상 밖의 모습을 보인 건데요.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건 당연히 단호한 비판이거나 일정 수준의 경고성 메시지를 건넬 것으로 보였죠. 그런데 박진만 감독의 반응은 조금 달랐습니다. 김광현이 주장으로서 먼저 와서 이야기를 해주었고 김건우가 아직 젊은 선수라서 어제 행동을 두고 많이 후회하고 있다고 하더라. 젊은 선수가 저 정도 파이팅은 있어야 한다고 본다. 하지만 요즘은 카메라가 다 잡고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말한 건데요. 여기서 느껴지는 건 단순한 관용도 아니고 맹목적인 옹호도 아니었습니다. 패기와 실수는 다르다는 걸 분명히 짚으면서도 젊은 선수를 이해하려는 선배 야구인의 시선이 담겨있는 말이었는데요. 박진만 감독 역시 젊은 시절을 거쳐 수많은 실수와 조언 속에서 성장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말의 무게는 단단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김건우 선수의 이번 행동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물론 위협구 논란과 욕설은 결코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프로야구는 수많은 관중들이 지켜보는 무대이고 선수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어린 팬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공적인 영역의 스포츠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동시에 프로야구는 사람들의 감정이 격렬하게 부딪히는 전쟁터이기도 합니다. 실수는 발생할 수 있고 중요한 건 그 실수 이후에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아닐까요? 이번 김건우 선수의 논란은 단순히 경기 중 나온 돌발 행동 하나로 치부하기엔 꽤나 복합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협구든 욕설이든 분명히 문제가 있었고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이 불쾌함을 느낀 건 사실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 선수를 단번에 낙인 찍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가 라는 고민도 함께 들게 됩니다. 김건우 선수는 아직 어린 선수고 이번 시즌 본격적으로 일 군 무대를 밟으며 자신을 증명해보려는 의지가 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만큼 한 타석, 한 이닝, 한 투구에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을 가능성이 크겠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머리 근처로 공이 날아가는 건 정말 조심해야 하는 일이고 욕설 역시 팬들과 상대팀 모두에게 신뢰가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가 다음날 바로 사과에 나섰다는 건 단순한 이미지 관리나 구단의 지시에 따른 행보라기보다 스스로도 그 상황의 무게를 인지하고 책임감을 느꼈다는 반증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사과의 자리에 함께했던 김광현 선수의 존재도 이 장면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 주었죠. 팀의 최고참이자 주장인 선배가 후배의 행동을 그냥 넘기지 않고 직접 나서서 책임을 같이 져준 모습은 야구 안에서의 선후배 관계가 느껴지는 장면이었거든요. 삼성 박진만 감독도 그 상황에서 단호하게 꾸짖기보단 상황을 받아들이고 젊은 선수의 열정을 인정하면서도 요즘은 다 잡힌다, 조심해야 한다는 말로 정리를 해줬는데요. 결국 이번 사건은 한 선수의 행동으로 시작됐지만 그 이후의 대응과 팀 간의 교류 그리고 선배들의 중재까지 여러 감정이 겹쳐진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야구를 좋아하는 이유도 단순히 점수내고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 간의 이야기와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경기에서의 행동이 어떤 선수에게는 커다란 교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팬에게는 야구라는 스포츠가 단순한 기록 싸움 그 이상임을 느끼게 해주는 계기가 되기도 하니까요. 이번 김건우 선수의 행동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해할 수 있다 쪽이신가요? 아니면 조금 더 반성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